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반가운 거 가지고 온 게, 제가 원래 현대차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아차 기업 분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이제 양재동에서 현대 기아 건물, 저는 동관이었기 때문에 현대 건물에 있었지만 굉장히 반갑고, 저희 학생들도 기아차 계속 합격하고 있으니까 특히 반가운 곳이어서 기아차가 대체 어떻게 시작됐고 어떻게 성장이 됐고 언제 대체 현대차 그룹에 들어가게 된 거고, 그리고 그들의 전략과 향후 미래의 어떤 대응 방안들, 이런 것들을 스토리텔링으로 보시면은 기아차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생길 것 같습니다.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대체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지금 내 자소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이런 거 전부 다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아차 과연 어떤 회사일까요? 기아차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듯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죠. 그렇죠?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 이후에 자전거에서 시작해 현재는 전 세계 오 위권 자동차 브랜드로 성장했고 현대차 그룹의 핵심 계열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디자인 혁신, 뭐 디자인 기아 뭐 이런 얘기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전기차 돌풍, 미래 비전까지 압축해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어떻게 성장했을까요? 천구백사십사 년, 굉장히 오래전이죠. 그렇죠? 이때 경성 정밀공업으로 시작돼서 처음에는 뭐 자전거 부품 이런 쪽이었는데 한국 전쟁을 겪고 군부시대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거쳐서 한국의 역사하고 함께했습니다. 기아차가 걸어온 팔십 년이라는 세월은 위기와 극복의 역사입니다. 초기에는 강관, 파이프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자전거 부품을 생산하면서 뿌리를 내렸고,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국내 최초의 자전거 삼천리호를 출시하면서, 저도 삼천리 자전거 뭔지 아는데 삼천리호를 출시하면서 이름을 알렸고, 천구백오십칠 년에 기아산업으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처음으로 부도위기를 겪기도 했어요. 자, 무리하게 건설한 시흥공장, 그리고 이제 사라호 태풍, 시민혁명, 이제 삼일오 부정선거로 인한 사일구 혁명, 이제 등 여러 가지 상황으로 경제활동이 마비되면서 부도위기를 맞게 됩니다. 자전거 삼천리호를 제조하면서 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륜 오토바이와 우리나라의 최초의 삼륜 트럭 케이 삼백육십을 생산하게 되었어요. 어, 여기 왼쪽 보니까 정말 클래식한데, 그쵸? 자, 이를 계기로 자동차 산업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위기 극복을 해서 새로운 산업을 이제 같이 추진한 거죠. 제가 늘 보면은 기업 분석하면서 보면 위기 상황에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치고 나가는 기업들이 살아남지, 그때 이제 방어를 하는 기업들이 살아남기 좀 힘든 것 같은데, 자, 이때 이제 오히려 <laughs> 위기 상황이니까 자동차 산업에 첫 발을 내딛었고 지금 이렇게 큰 거겠죠, 그쵸? 지금까지 자전거만 만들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위기가 없었으면. 자, 천구백칠십사 년에 첫 승용차 브리사, 이제 오른쪽에 브리사인데 멋있다, 그쵸? 브리사를 <laughs> 출시하면서 본격적인 자동차 제조사로 전환했습니다. 브리사는 당시에 국내 자, 승용차 시장 일 위를 차지했대요. 칠십사 년이면 저도 태어나기 전인데, 자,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기아의 전환점이었죠. 이때 쭉쭉 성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중국과 미국 시장 진출로, 와, 구십사 년에 미국 시장을 진출했다. 글로벌화를 시작했고, 이 프라이드, 프라이드를 출시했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시아 금융위기로 부도를 맞았어요. 그래서 구십팔 년에 현대자동차 그룹에 편입이 됐습니다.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죠. 이천육 년에 이제 피터 슈라이어 이제 수석 디자이너 영입 후 뭔가 디자인, 디자인이 달라지는데 디자인 영입 후 타이거 노즈 그릴로 디자인 혁신을 이루면서 브랜드 이미지를 탈바꿈시켰습니다. 이천육 년도 제가 입사하기 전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자동차를 떼고 기아, 원래 기아 자동차라 그랬는데 기아로 사명을 변경하면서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으로의 전환을 선언했습니다. 자, 현재 전 세계 백구십 개국에서 연 삼백만 대 이상을 판매하면서 K-모빌리티의 상징으로 자리를 잡았죠. 기아의 경쟁력은 뭘까요? 일단은 디자인, 디자인 기아, 그렇죠. 전기차 품질인데 기아의 경쟁력은 먼저 디자인 혁신이에요. 말씀드렸던 피터 슈라이어, 이분이 만든 타이거 노즈는 기아 차량의 얼굴을 바꿨습니다. 저도 가끔씩 얼굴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는데, 자, 기아는 디자인 혁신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이게 좀 되게 특이했는데 이십사 년 상반기에 현대차보다 더 많은 차량을 판매했어요. 역전을 했다. 이후에는 카림 하비브를 영입하면서 오포짓 유나이티드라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도입하면서 디자인 경영에 힘쓰고 있습니다. 자, 기아는 그리고 전기차 시장에서도 뒤처지지가 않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브이식스가 유럽 올해의 차로 선정되었어요. 현대차와 공유하는 이지엠피 플랫폼은 팔백 볼트 초고속 충전 기술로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저는 전기차를 안 타서 이제 잘은 모르겠지만 십팔 분 만에 이 자동차의 어떤 팔십 퍼센트 충전된다는 게 빠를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자, 미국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준 현대 기아가 탑 파이브를 차지하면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이브이쓰리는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로 젊은 층을 사로잡았죠. 저는 이제 젊지가 않아서 사로잡히진 않았지만, 근데 이제 기아는 전기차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품질도 빠질 수가 없어요. 디자인, 전기차, 품질인데 이천이십일 년 기아 케이 파이브, 스포티지, 소렌토가 미국에서 최우수 품질상을 수상하면서 소비자에게 신뢰를 주고 있어요. 이천십오 년부터 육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어워즈에서 수상하면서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죠. 이러한 결과는 고객의 신뢰로 이어졌고, 이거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기아의 자부심이 되는 거예요. 디자인, 기술, 신뢰까지 기아는 이 삼박자로 경쟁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아가 위기를 겪던 적이 있어요. 우리가 기업의 어떤 위기 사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회사 안에서 리스크 관리 또는 나의 어떤 창업을 하게 되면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 기아가 세계 오 위 브랜드가 되기까지 세 번의 큰 위기를 겪고 일어났습니다. 삼, 세 번. 일단은 기본적으로 모든 이제 전통적인 기업들이 겪었던 구십칠 년 금융위기, 그렇죠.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제가 현차에 재직 중이었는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 순간들은 기아의 운명을 뒤흔들었지만 기아는 매번 반격하면서 더 강해졌습니다. 위기에서 더 반격을 해야지 성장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 부도 직전의 절망. 와, 구십칠 년에 외환위기가 아시아를 덮쳤을 때 미국 시장 진출로 꿈을 키우는 중이었어요. 자, 자금줄이 끊기면서 법정관리에 들어갔죠. 자동차가 어떻게 보면 고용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요. 수많은 하청업체, 공장 직원들, 많은 사람들의 생계가 달려있기 때문에 정말 자동차 산업이 중요한데 직원들이 눈물을 삼켰고 주가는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하지만 기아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현대차가 이조 원을 투입하면서 기아를 품었어요. 그리고 구조조정으로 뼈를 깎아냈죠. 경영을 하기 위해선 구조조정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더 빨리 달리려면 슬림하게 만들어야 되죠, 몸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시기에서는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는데 아픈 얘기지만 이천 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이 년에 그리고 스포티지가 북미에서 반등하면서 재도약했어요. 현대와의 협력은 기아의 글로벌 첫걸음이었습니다. 구십칠 년에는 현대와의 합병으로 이겨냈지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때는 매출 급감의 공포였는데 이천팔 년에 리먼 브라더스, 자 리먼이란 형제들이 세운 회사가 무너졌는데 이천팔 년에 세계 경제가 흔들리면서 서브프라임이죠, 그렇죠? 자동차 수요가 얼어붙었어요. 이천팔 년 연간 사백팔십만 대 판매 목표였지만 사백이십만 대에 그쳤고 팔지 못한 차량은 재고를 쌓였습니다. 자, 연말 기준 재고 차량은 사 개월치 판매량이 백만 대를 넘어서서 절체절명의 위기였어요. 자, 즉각 생산 유연화와 초긴축 대책을 내세운 기아차는 디자인 경영을 중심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기아차는 과감하게 소렌토, 포르테 등을 내놓았고, 와, 포르테 오랜만에 보네요. 자, 호평을 받으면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판매 부진을 회복하면서 디자인 혁신이 기아를 살린 셈입니다. 기아는 계속 디자인으로 밀고 갔습니다. 그 전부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공급망 붕괴 시련인데, 자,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이 터졌을 때도 그때는 뭐가 문제가 있었어요? 반도체 부족이죠, 그렇죠? 이제 차량에도 반도체가 들어갔는데 이제 반도체 부족이 심각했다. 그래서 생산이 줄고 재고가 쌓여나갔죠. 전 세계 공장이 멈추면서 기아도 흔들렸어요. 불안이 커져나가던 상황에서 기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위기를 돌파하고자 품질 관리부터 현지 맞춤형 판매까지 경쟁력 강화에 나섰어요. 공급 리스크를 관리하고 인도 공장 풀가동 체계를 진입하면서 유연한 사업 포트폴리오 운영으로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는 판매량이 삼 퍼센트 감소했지만 오히려 해외에서는 판매량이 구 퍼센트 증가를 했어요. 자, 오히려 해외에서는 이렇게 잘 해나갔다. 또한 품질을 겸비한 신차 출시를 준비하면서 고객 수요에 대응을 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체질 개선과 선제적 대응을 통해서 위기를 극복해냈습니다. 기아의 끈질긴 디엔에이 어때요? 세 번의 위기, 세 번의 극복. 기아는 부도 직전에서 현대와 손잡고 팬데믹에서 또 과감한 도전으로 살아났어요. 이 끈질긴 디엔에이가 지금의 기아를 만든 힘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은 어떻게 될까요? 미래 성장 동력은 첫 번째는 기아에서 그리는 K 모빌리티가 있어요. 자동차 취업에 있어서 모빌리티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진 지 좀 됐는데, 기아가 이천삼십 년에 판매 사백만 대를 향해 달려가는 비결은 뭘까요? 기아가 디자인 혁신, 피비브이, 타스만이라는 무기로 이제 K 모빌리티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디자인. 첫 번째는 디자인으로 경쟁력을 재정의하는 겁니다. 기아가 디자인을 강조하는 이유는 최근 나온 신차들이 디자인에서 호평을 받으면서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아까 보셨듯이 기아가 살아남은 여러 가지 역사 속에서도 계속 디자인에 대해서 강조를 했었죠. 그렇죠? 이천이십 년에 선보인 소렌토와 카니발은 디자인에서도 호평받고 있고 판매량도 좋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저도 시승회에서 이제 카니발을 체험해봤는데 카니발이 종류별로 있던데 어 정말 운전하는 사람만 모르겠는데 내가 운전을 안 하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뒤에서 누워서 자면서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안에 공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자, 이천이십이 년 이브이식스는 유럽 올해의 차를 거머쥐었고, 그리고 이브이나인은 수송 디자인 분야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디자인이 상품 경쟁력에 미치는 영향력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차량, 피비브이를 통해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뭘까요? 피비브이가 뭐예요? Purpose Built Vehicle. 용도 맞춤 차량이에요. 피비브이. 용도에 맞춰서 이제 차량을 만드는 건데 개인과 기업의 이동 니즈를 재구성하는 독창적인 전략을 추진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피비브이 첫 모델이 될 중형 차량 피비파이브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에는 피비세븐을 출시하고 이천삼십 년에는 연 이십오만 대 판매 체제 구축이 목표입니다. 피비브이가 이제 전기차 수요 정체를 돌파하면서 신규 수익 동력이 되는 신사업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좀 굉장히 핫하다가 요즘 좀 이제 수요가 이제 좀 정체 중인데 또 다른 포트폴리오가 있는 거죠. 그렇죠? 사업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피비브이는 내부를 모듈화해서 고객이 직접 용도를 변경합니다. 예를 들어서 낮에는 배달용 밴, 밤에는 캠핑카로 뚝딱입니다. 저도 이런 거 너무 사고 싶다. 그렇죠? 자, 개인화와 유연성을 강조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걸로 기대됩니다. 다음 뭘까요? 자, 지역 맞춤 픽업 트럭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탑스만, 그렇죠? 이제 틈새를 노린 전략이에요. 자, 이천이십사 년에 사우디 모터쇼에서 이제 공개한 픽업 트럭인데 이게 타스만이거든요. 중동 사막과 아프리카를 달리면서 포드레인저, 도요타 하이럭스, 콜로라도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타스만을 통해서 호주, 아프리카, 중동 등 수요가 높은 글로벌 시장까지 공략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불모지에 가까운 국내 픽업 트럭 시장, 픽업 트럭이 특히 서울에서는 지나가면 와, 저거 멋있다고 저도 보긴 하는데 운전하고 주차하기 되게 불편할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어쨌든 불모지에 가까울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픽업 트럭 시장 성장도 견인할 계획입니다. 실용성을 기반으로 소비자와 소규모 사업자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기아는 이러한 전략으로 이천삼십 년 K-모빌리티를 이끌며 세계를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아의 성장과 이제 위기 그리고 현대와 함께하게 된 과정, 그런 것들을 같이 봤는데 여기서 느낄 수 있었던 게 뭐예요? 디자인. 또 하나는 위기의 순간에서 절대 멈추지 않는다. 오히려 더 다른 탈출구를 적극적으로 모색해서 더 성장을 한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되고요. 기아차 취업뿐 아니라 다른 기업에서 혹시 이제 업무하시게 되더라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기아차에 꼭 취업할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